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골프부상 중에서도 다양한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가장 중요한 골프하면 어드레스가 제일 중요하겠죠. 어드레스라는 거는 이제 골프 칠 때 이렇게 자세를 잡는 걸 어드레스라 그러죠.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키는 적절한 어드레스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너무 과하게 동그랗게 한다든지 너무 이렇게 세워서 하면 안 되고 적절한 어드레스로, 어, 그래서 우리가 하부 요추죠. 하부 요추 롤 백. 그리고 요게 각도가 잘 유지가 돼야 돼요. 하부 요추가 이게 서면 안 되고 이렇게 정확하게 일자가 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골반 각도가 중요해요. 골반 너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삐져나와도 안 되고 너무 뒤로 이렇게 처져도 안 되고 pelvic angle이라 그러죠. 그래서 어, 허리와 그리고 골반의 적절한 각도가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척추가 일단 가장 옆에서 봤을 때 예뻐야 돼요. 앞에서 봤을 땐 잘 모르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립적 골반, 척추는 일직선, 그리고 골반은 중립적 골반이 되도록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드레스 자세가 되겠죠. 처음 시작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단추를 잘 끼워야 되죠. 처음부터 단추가 이상하게 끼게 되면은 아무리 잘해도 뭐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가 제일 중요하다. 골프 칠 때 그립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립. 어, 그립을 잘못 잡게 되면은 아무리 쳐도 쳐도 잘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그립을 잘 잡고 어드레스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럼 각 세부적으로 좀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건 제가 잠깐 설명하고 영상 그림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영상을 보면 자세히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월 엔젤, 벽 천사예요. 벽. 벽에 보면은 우리가 뭐 천사 그림들 그려져 있죠. 날개 있고 그런 그림이에요. 어깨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무릎을 좀 구부려야 돼요. 무릎을 좀 구부리게 되고 구부린 상태에서 벽에서 조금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운동을 해주는데, 이렇게 해서 어깨를 이렇게 뻗어줌으로써 우리가 모빌리티, 스트렝스, 유동성과 그리고 힘을 길러준다. 그래서 적절한 상체의 근육 증가가 돼야 돼요. 올바른 골프 상체 자세를 성취한다라는 게 목적이죠. 이렇게 해줌으로써 우리 어깨가 오십견이 있으면 어깨가 잘 안 올라가겠죠. 또 어깨 충돌 증후군이 있으면 잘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를 잘 올려주는 이런 자세, 쭉 이렇게 밀어 올려주는 자세, 어, 골프 칠 때처럼 이런 자세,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이 상태에서 어깨를 올렸을 때 이런 자세, 삼각근, 삼각근, 그리고 대흉근, 소흉근, 그리고 serratus anterior 전거근, 승모근이죠. 승모근은 뒤쪽에 있는 승모근들, 그런 것들이 우리 근육의 강화가 도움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릎을 구부린 자세가 중요하다. 등과 머리는 벽에 밀착을 시켜서 일직선이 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또 팔꿈치와 손목을 최대한 힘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벽에 붙여야 돼요. 그래서 등도 목도 다 붙이고 머리도 붙이고 팔꿈치도 손목을 벽에 붙여서 그대로 올려주는 거. 이게 생각보다 자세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깨가 이렇게 되려고 하면은 어깨 관절이 구십 도 이상 완전히 이렇게 외회전이 돼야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올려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 어깨 관절에 좀 오십견이 있다든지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가 안 좋은 분들은 이런 자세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목이 안 좋은 분들, 목이 안 좋은 분들은 이런 자세 할 때 상당히 뭔가 좀 불편해요. 불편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지만 월 엔젤, 예, 생각보다 쉽진 않다. 그래서 너무 빨리 올려도 안 돼요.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는 이런 자세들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잘 된다 그러면 이제 뭐 아령도 들고 이렇게 해보게 되면은 그런 전체적인 근육의 밸런스가 더 좋아지는 것이 월 엔젤이라고 하겠죠. 골반 분리 운동이라고 그러는데요. Pelvic dissociation이라고 그래요. 골프 칠 때는 골반의 각도가 중요하잖아요. 골반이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거든요. 이 골반이 돌아갈 때, 특히 다운스윙 할 때는 팔로 먼저 가는 게 아니라 골반이 먼저 돌아가게 돼요. X factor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했을 때 골반과 어깨의 관절의 각도, 골반이 휘어진 거, 어깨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까지 갔을 때 어깨가 더 가졌을 때, 그래서 이 어깨와 골반 사이의 각도를 X factor라고 그러는데, 이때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는 어깨가 먼저 가면 안 돼요. 어깨가 먼저 가는 게 아니라 골반이 먼저 가줘야죠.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골반이 먼저 가주게 되면은 이 각도가 X factor가 더 커지겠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을 때도 X factor가 있지만 골반이 먼저 벌어지게 되면은 상당히 각도가 커지거든요. 이 각도가 힘이 커진다는 거죠. 이 힘으로 이렇게 멀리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X factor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측정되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시작할 때 hip turn과 어깨 턴의 양에 따라서 걸려있는 게 X factor라 그러죠. 네, 다시 합니다. X factor는 이, 여기서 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골반과 어깨 사이 관절의 각도가 아니라 다운스윙 시작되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다시 풀리는 거죠. 풀리면서 이 각도 상당히 커지는 거죠. 이 각도가 X factor다. X factor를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이 골반 분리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각도에서 골반이 먼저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칠 번 아이언 모양으로 해주시는 거죠. 어깨와 가슴은 움직임이 없는 거예요. 어깨와 가슴의 움직임이 없이 그대로 딱 고정시켜주고 골반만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어깨, 어깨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깨는 그대로 있고 골반만 이렇게 쭉쭉 돌려주면 골반이 운동이 잘 된다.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원래 골프 칠 때는 이렇게 어깨가 움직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어깨가 움직여서 이렇게 골반이 돌아간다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요것만 먼저 돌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늘어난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휙 빨리 돌아오는 거죠.
이렇게 돌아온 다음에 휙 돌아오기. 이런 운동을 하다 보면은 골반이 생각보다 튼튼해지는 골반 분리 운동, 이것도 생각보다 엑스팩터를 증강시키기 위한 중요한 방법이죠. 이것도 많이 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생각보다. 그리고 요거 어, trunk rotation 어, stability, 어, 또 X factor를 증가시키기 위한 또 운동 중에 한 개인데요. 탱탱이 볼, 탱탱이 볼로 이렇게 잡고 눕죠. 이렇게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누워가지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렇게 trunk rotation on stability ball. 쉬워요. 뭐 어디서나 하면 되겠죠. 뭐 어디 누워가지고 그냥 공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운동하면은 예, 움직여지는 것이 광배근이에요. 광배근. 뒤쪽에 있는 광배근. 그리고 삼두근. 그리고 여기 배 쪽에 있는 근육이 또 써요. 외복사근, 내복사근 그런 것이 강화되고 엉덩이 근육도 강화돼요. 중둔근, 대둔근, 그리고 뒤쪽에 있는 허벅지 뒤에는 햄스트링까지 강화가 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dynamic latissimus exercise. 이건 우리가 광배근 강화 운동이라 그러죠. 기둥에서 이걸 기둥이라 그럴게요. 이건 골프, 골프채는 아니고 야구방망이인데 육십 센티미터 우리가 거리에서 이렇게 공이라고 하고 공을 잡아요. 공을 잡아서 무릎을 구부리고 이런 식으로 구부리고 왼쪽 무릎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요. 뺀 상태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해주는 자세죠. 골프 치는 자세랑 좀 비슷하다 그래요. 이렇게 되면은 광배근이 강화되고 회전근개가 강화되고 그리고 우리 늑간근이 강화되고 역시 배 쪽에 있는 외복사근, 내복사근이 강화되면서 또 우리 허리 척추에 있는 요방형근이라고 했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코어 운동이라고 그러죠. 코어 운동이 뭐 되는 그런 운동이라고 그러지. 이 붙여주면서 이 자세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그러면 골프 칠 때 이렇게 올려줄 때, 올려줄 때 이런 그 코어가 강화되는 그런 운동이 된다는 거죠. 이 자세. 이 자세이기 때문에 이 자세로 우리가 약간 틀어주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이 광배근 강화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뭐 walking lunge, 뭐 with twist, 이건 뭐 런지는 다 알잖아요. 런지 해주는 거죠. 런지 해주면서 이렇게 틀어주는 거죠. 틀어주고 반대로 이렇게 런지 해주고 또 뭐 틀어주는 이런 자세들. 그래서 이런 자세들은 우리가 골프 칠 때 백스윙이나 다운스윙 할 때 골반의 흔들림이나 미끄러짐을 예방해주는 그런 운동들이 되겠죠. 백스윙 했을 때 골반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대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한 운동들의 방법이 되겠죠. 다양한 강화 운동을 좀 알아봤어요. 열심히 하면 좋지만 부족한 면이 있어서 추가적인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자세히 보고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적절한 어드레스라는 건 어떤 걸까요? 이런 왼쪽의 남자죠. 허리가 똑바로, 골반각 좋고 손각도 좋고, 그리고 무릎도 적절하게 잘 구부러져 있고, 앞에서 봤을 때도 체는 약간 앞쪽으로 가 있고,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경사진 각도, 머리의 모양, 이런 자세가 좋은데요. 이 할아버지 동그랗게 돼 있죠. 동그랗게 말려가지고 어깨도 round shoulder, 어, 척추도 동그랗게, 흉추까지 동그랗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머리도 더 내려가고, 그리고 팔꿈치도 굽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 뭔가 좀 안 맞겠죠. 이런 자세가 안 좋다 그러죠. 그래서 척추가 동그랗게 되면 안 되고, 또 너무 펴져도 안 돼요. 이렇게 엉덩이가 쭉 나가면서 이렇게 펴지게 되면 안 되겠죠. 척추가 일직선이 되게끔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적절한 골반의 회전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이제 어드레스죠. 어드레스고 백스윙 했는데 이 과도하게 좀 한 걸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백스윙이 많이 됐죠. 채가 앞에까지 보여요. 이렇게 되면 안 좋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골반의 각도를 보여주는 거죠. 백스윙 top에서는 골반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백스윙 끝에서 이제 칠 때는 골반이 먼저 움직이게 됩니다. 손이나 팔이 아니라 골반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중립적인 자세에서 치고 나가면서, 그 다음에 임팩트 때는 골반이 왼쪽으로 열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사실이죠. 골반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임팩트 되기 전에 되기 전에 골반이 다시 정상이에요. 칠 때 우리가 골반이 정상적인 각도에서 우리가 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임팩트 때는 골반이 왼쪽이 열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치게 되면 어깨가 닫혀 있기 때문에 안 맞아요. 골반을 약간 열어줘야 돼요. 이 자세에서 이렇게 맞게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이 털어주고 골반이 먼저, 그 다음에 임팩트 때는 왼쪽 골반이 열려야 돼요. 삼 번과 오 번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삼 번으로 골반이 먼저 회전, 그 다음에 골반이 열린 상태에서 임팩트. 이 이야기는 중요하다. 또 골반이 앞뒤가 빠지지 않아야 되겠죠. 일직선으로 딱 서 있는 자세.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올바른 자세가 쉽지가 않아요. 하다 보면 어깨가 밑으로 나오고 엉덩이도 오리궁둥이가 되고 이런 자세가 되죠. Anterior pelvic tilt 되죠. 앞쪽으로 이렇게 골반이 나와 있고 또 뒤로 좀 약간 넘어가요. Posterior pelvic tilt. 이런 자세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직선의 자세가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하고 골프 칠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오리궁둥이나 뒤로 넘어진 자세가 좋지가 않겠습니다. 뉴트럴 틸트가 돼야 되는데 posterior tilt 이렇게 되면은 뭔가 안 좋죠. 허리에도 안 좋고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또 오리궁둥이가 되면서 공이 안 맞죠? 네, 중립적 골반각이 중요하다는 것이 이 영상에서 보여주는 거죠. Tabletop 자세입니다. 힐 터치라 그러는데요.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다리를, 고관절을, 허벅지를 구십 도로 만들고 무릎과 종아리의 각도도 구십 도로 만들어줘요. 이 자세를 tabletop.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복근이 많이 강화됩니다. 코어 근육이 복직근, 내복사근, 대요근, 복횡근 등등이 외복사근까지 강화가 많이 돼요. 이 자세에서 어, 발을 또 이렇게 들어주고 straight leg heel touch, 이런 변형된 자세 많이 합니다. 피티 할 때도 많이 하고 특히나 필라테스 할 때 이걸 많이 하죠. 많이 하시다 보면 골반 그리고 복근이 많이 강화돼서 골프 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월 엔젤, 제가 아까 전 보여드린 사진이죠. 벽에 붙어야 돼요. 이 어린 학생 정말 천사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번쩍 위로 올려주게 되면 삼각근, 대흉근, 전거근, 소흉근, 승모근까지 강화되겠습니다. 어, 벽을 붙여야 돼요. 엉덩이 붙이고 이런 자세, 휙 올려주는 자세. 어깨가 안 아파야 되겠습니다. 어깨 아프신 분들은 먼저 어깨 치료를 하고 노 운동을 하도록 하십시오. 팔꿈치도 붙이자, 벽도 붙이자, 머리도 붙이자. 네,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해보시면. 그리고 pelvic dissociation, 어, 머리나 어, 어깨, 팔꿈치는 그대로 있고 골반만 뺐다 뺐다 움직여주는 거죠. 이걸 많이 해보시면 우리가 골프 칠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뭔가 타이밍을 잡는 것도 편하고 이런 면에서 도움이 되겠죠. 이걸 많이 해보세요. 생각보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 밸런스 잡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X factor 이야기하죠. 그래서 요 각도죠. 어깨의 각도랑 골반의 각도, 이게 X factor다. 빨간색과 노란색의 각도, 각도가 중요하다. 이제 이 각도는 우리가 백스윙 top보다는 처음에 골반이 먼저 돌아간다 그랬죠. 이 각도가 더 크죠. 이 각도보다는 이 각도가 다운스윙 처음 시작할 때 각도가 더 크고 이때 X factor가 커지는 거죠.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힘이 더 생기게 되겠죠. 더 큰 힘으로 더 멀리 정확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X factor를 잘 이해를 하고 골반이 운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pelvic dissociation, 이 운동을 잘 하셔야만이 이런 것들이 X factor가 커져서 공이 멀리 가겠습니다. Trunk rotation on stability ball, 이렇게 누워서 공 잡고 탱탱이 볼을 잡고 좌우 좌우 많이 해보세요. 콩 공을 뒤에 받쳐놓고 하면 좋아요. 짐 볼 같은 걸 뒤에 받쳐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되, 해주면 이 광배근이 강화 많이 돼요. 골프 칠 때 편하죠. 또 광배근 강화 운동 이런 것도 있죠. 공을 잡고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운동들 집에서 많이 해보세요. 굳이 이거 가지고 헬스장에 안 가셔도 되니까 집에서 많이 한다 그러면 골프 치는데 비거리도 많이 늘고 통증도 없이 잘 치실 수 있겠습니다. 워킹 런지, 이렇게 운동을 해보세요. 하지만 이거 할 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런지 하다가 무릎이 더 아프다 그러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괜찮지만 잘못하다가 더 아파지기 때문에 런지는 특히나 조심하자. 무릎이 아픈 분들은 런지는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나니까 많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골프 칠 때는 여러 관절들이 다 쓰이는 질환이에요. 척추, 어깨, 팔꿈치, 손목, 그리고 골반, 무릎, 발목까지 다 쓰이는 종합적인 관절 운동이에요. 그래서 어느 관절이 아프다 그러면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꼭 전문의 상담을 잘 받고 건강하게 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운동 잘해서 꼭 좋은 스코어 올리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